음, 마감시황 시작하겠습니다. 지금, 음, 지금 아침에 이게 아침 시가, 시가가 이사팔 사삼인데 사팔 기준가 사팔인데 이제 육육은 못 가고 오삼에서 맞고 떨어졌죠. 이제 눌림목 주고 올라가야 되는데 이게 이제 이 시가를 보면 상당히 미장이 강하게, 어, 그러니까 갭상을 상당히 많이 한 거죠. 우리 장은 최대한 할 수 있는 한 최대한 하고 위로 올렸다가 내리 꽂았어요. 그러니까 선물은 거의 못 올라갔잖아요. 영 점 삼 포인트 올라가고 코스피만 조금 올라갔는데 그 당일 저점이 지금 이팔팔인데 전일 저점이 이 전일 고 저점 무너지고 종가도 무너지고 지금 이팔팔이면은 당일 전일 저가에서 삼 포인트 정도 이팔육, 당일 시가 뭐 전일 시가까지도 막 내려가려고 막 그랬었죠. 근데 지금 이런 현상은 이제 원래는 이제 이렇게만 장을 본다면 미장은 양봉, 그러니까 위로 올라갈 가능성이 높아요. 종가 기준으로 보면은 이제 당일 저가나 종가 기준으로 보면 엄청나게 빼버렸죠. 원웨이 하, 하락장이었는데 전, 전일은 원웨이 상승장이었는데 원웨이 하락장으로 그냥 막 밀어버렸어요. 그래서 지금 이런 현상이 나타난 것은 변곡에서는 이제 제가 엊그저께 이제 변곡 사 일날 변곡 얘기했는데 이, 이때 삼, 삼십 일날 변곡이었을까 했는데 저점 기준으로 본다면 오늘 이렇게 고점 찍고 눌림목 주는 거죠. 그러니까 어, 오늘 상승이 들어가, 들어가서 이제 예를 들어서 다시 하락이 들어가면 이 여기에서 내일 갭하락이 떠가지고 반등 주면서 또 밑으로 떨어질 수 있어요. 다시 하락을 진행을 할지 아니면 이제 상승 들어가고 내일 쉬고, 내일은 그래서 위에, 위도 열려 있고 아래도 열려 있는, 아니면 이제 중간에 왔다 갔다만 하는, 할 수도 있어요. 지금 그러니까 내일은 갭하락이 이 전일의 저점을 갖다 무너뜨려도 조건이 충족하고, 위로 올라가는 것은 이구사 점 사칠 위로 이게, 이것만 본다면, 코스피 이백으로 본다면 넘어가는 흐름은 안 나올 겁니다. 모레가 넘어가야죠. 뭐 모레가 올라가, 금요일 날이 이제 수, 목, 금요일 날 올라갈 수 있죠. 외국인 제가 아침에 이제 시황 써놓은 듯이 아무리 장이 시가 위에 시가가 강하게 출발했어도 개인들이 이렇게 매수해버리고, 어, 선물, 외국인 선물 매도 쳐버리면, 예, 장이 내려갈 수밖에 없어요. 이런 경우는. 그래서, 어, 장은 아침에 시가 기준으로 저점 매수장이 맞지만 원웨이 하락장이 이제 이렇게 아침에 떨어진 게 열한 시 사십오 분까지 그냥 다이렉트로 떨어졌잖아요. 이, 이런 현상은 여기서, 여기서밖에 볼 수 없어요. 지금 이런 현상은 나스닥이나 다우 보면 오 분봉으로 제가 해놓은 게 보면, 어, 이 고점 찍고 눌림목 주고 다시 반등을 했는데 아홉 시 나스닥 빠졌죠. 이렇게. 자, 또 아홉 시 고점 찍고 전형적인 하락, 어, 자기들 올리고 고점에서 그냥 내리 우리 장중에 그냥 살짝 살포시 눌러주는 형태죠. 아홉 시에 삼십 이평선 밑에서 시작해 가지고 밑에서 계속 아니 여기 열한 시 삼십 분까지 눌러버렸잖아요. 그거 살짝 들어주는 척 하다가 이제 종가 마감했고, 마찬가지로 열한 시 여기 열한, 열 시 사십 분 또 열한 시 사십 분 이렇게 들어주는 척 하다가 이렇게 내리 꽂죠. 미장이 지금 오늘은 강하게 이렇게 올라갔더라도 올라갔더라도 또 내려올 수도 있어요. 그래서 양봉 가능성보다는 원래 미장은 양봉 가능성이 높은데 지금 어떻게 되는지 한번 봐야 되겠습니다. 십자형 도지가 나올지 아니면 음봉이 나올지. 우리 장만 놓고 보면 초, 처음에는 강하지만 나중에는 약한 흐름이 이렇게 펼쳐질 거라고 예상되고요.
지금 육십 분봉으로 어, 보면 이게 이제 여기서 상승의, 제가 이제 상승의 목표가, 단기 목표가 이게 육십 분봉으로는 진폭을 채웠어요. 자, 여기서 어, 삼십 분봉에서는 못 채웠는데, 이 삼십 분봉에서 육십 분봉에서 상승의 목표치를 채웠죠. 상승의 목표 이구사 점 오공, 이구사 점 오공 딱 채우고 떨어졌어요. 맞고 떨어졌어요, 지금. 그럼 여기서 이 상승의 목표치면 이 고점에서 이 하락 여기까지 갈 수도 있죠. 이팔칠까지 내일 이팔칠 눌림목을 질지, 올라갔다가 눌렸다가 다시 갈지, 이팔칠이 무너지면 이쪽으로 여기 무-, 음, 가겠죠. 지금 이제 삼십삼 이평선을, 어, 여기서 올라갔죠. 올라갔다가 다시 무너지고 다시 돌파를 했어요. 돌파. 그러니까 이때 매수한 사람들은 이제 무너지기 전까지는 그냥 들고 있는 거죠. 이때 매수한 사람들은 이팔육 육의 매수, 매수자들은 이렇게 들고 있는 거죠. 중심선 위에서 놀았고 위에서 지금은 오늘은 중심선 밑에서만 놀고 이 사이에 끼어 있잖아요, 지금. 그래서 위로 올라갈 수도 있고 이거 또 무너질 수 있죠. 우상향으로 삼십삼 이평선이 우상향으로 있는데 이게 이런 현상이 나타날지 아니면은 좀 길게 갈지 봐야 되겠습니다. 자, 여기 돌파하면 자, 이 저점 또 여기 돌파, 여기 돌파했죠. 여기 또 돌파, 여기 돌파, 여기가 돌파할지 이구사 점 칠팔 여기가 돌파할지 봐야 되고, 어, 지금 삼 분봉은 상당히 장이, 예, 갭상을 장했는데, 어, 진폭 하방 overshooting까지 그냥 다이렉트로 가버렸어요. 이렇게 쫙 가고 무너지고 무너지고 무너지고. 그래서 실제 이 장을 본다면 서-, 제가 선물을 예전에 선물이나 옵션 할 때 이 장 밑에서는 그냥 다 그냥 사버리는 경, 경향이 있습니다. 사버려요 그냥. 이 overshooting 밑에에서는 매수해도 언제든지 overshooting까지는 무조건 와요. 한번 왔다가 내려왔다가 다시 저점 찍고 이제, 에, 다시 올라가 버리는 형국이죠. 다시 왔다가도 올라가죠. 종가에서는 overshooting 위에서, 어, 되는데, 음, 장이 강하다면 여기까지 갔다가 이제 내려온 올 텐데 상당히 강이 개인들 매수세가 뭐 빠지질 않고 선물 매도를 갖다가 외국인들이 처음부터 끝까지 계속 쳤죠. 옵션, 옵션 보면 자, 양 이백구십이, 이백팔십오 이렇게 보면 아, 아침에 이제 눌림목 매수라고 본다면 실제로는 이제 여기서 매수해야 되는데 매도 신호가 떠버렸잖아요. 이렇게 매수, 여기서 매수 신호 떴는데 여기서 매도 신호 떴어요. 여기서 매수할 수가 없겠죠. 몸통으로 돌파하지도 못했고, 눌리면 여기 눌렸다가 가는 것도 아니고, 그리고 선물 매도에, 어, 다 매도인데 여기서 매수했다 해도 잠깐 뭐 계속 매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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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도 하다가, 어, 다시 무너지잖아요. 그럼 여기서 매수했다 그러면 여기서 매수해 가지고 이 정도에서 빠져나오는 전략이 맞는데 그건 본전 청산이잖아요. 여기, 여기 그러니까 일 점 칠오까지, 일 점 칠육이죠. 사 차 매수가까지 빠져버렸어요. 오늘 사 점 칠오. 일 점 칠육에 대놓고 그냥 매수한 사람들은 이제 먹을 기회가 있었죠. 음, 제가 이, 이걸 봤다면 여기서 뭐, 여기서 잠깐 매팅 먹고, 어, 여기 저점 깨고 손절하고, 여기서 일 점 칠오에 대놓고 이제 수익 실현했겠죠. 여기 일 차 고가 이 점 이칠까지 일 점 칠오에 이 점 이칠 한 오십 틱 먹고 나왔겠죠. 저기 이제 이거, 이거 보면 매수 기회를 안 줬어요. 아침 시가 저가를 해가지고 쫙 일 점 일육에서 이 점 팔팔까지 거의 뭐 두 배 반, 거의 세 배 가까이 나왔죠. 풋이, 풋 대박이 나왔어요. 풋 대박. 전일에 이게, 이게 전일에 물린 사람들이 여기서 그냥 청산하겠죠. 음, 손절하겠죠. 손절. 여기서 버틴 사람들. 올라오면 막 손절하는 거예요. 풋, 어, 엄청 잡, 잡았다가. 그래서, 어, 생, 상상 이상으로 빼버렸을 때 패닉 상태가 오거든요. 어느 누구든지. 로, 롱으로 들고 간다고 말을 하지만 실제로는 아니. 매수 신호 떴고 그냥 개인들 여기 overshooting 일 차, 이 차, 삼 차, 사 차, 오 차까지 돌파해버리는 그 귀여운 흐름이 연출됐습니다. 지금 삼십삼 이평선 밑에서 끝났는데, 어, 외국, 외국 장을 어떻게 될지 봐야 되겠습니다. 미장, 현재 미장 상황을 보겠습니다. 미장 상황. 현재 미장 상황은 뭐 일봉으로 보면 음봉이죠. 제가 이제 장대 양봉 두 개 내고 음봉, 눌림목으로 볼 수 있죠. 눌림목. 지금 이거 crude oil은 그냥 막 이평선 돌파하려고 하고, 또 이것도 눌림목, 자, 닥스는 이제 여기 중심선 박스 상단에 중심선 맞고 이제 눌려주고 있죠. 눌러, 누르면은 어디까지 누르냐가 이제 문제죠. 눌렀다가 다시 돌파하려고 어, 하는 흐름이 이렇게 가다가 또 꼬부라지겠죠. 뭐. 어디까지 가냐가 문제인데 가다가 저는 꼬부라진다고 봅니다. 음, 다들 예, 이런 장이 조금 어려운데 다들 잘 하시고, 음, 저는 포지션은 아직까지는 포지션 다 정리했고 이제 에스큐큐큐만 지금 다시 정리하고 다시 들어가고 있습니다. 예, 이상입니다.